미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국방장관은 즉시 비상대책팀을 구성했고 군 간부들은 전례 없는 참사라며 경악했습니다. 불과 하루 전까지만 해도 미국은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우리 미사일 시스템은 완벽하다. 절대 실패할 수 없어. 그런데 오늘 아침 벌어진 일은 과연 군사 강대국 미국의 자신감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대체 무엇이 미국의 완벽한 시스템을 무너뜨린 걸까요? 그리고 왜 그는 자신이 한때 쓸모없다며 내쫓았던 한국 과학자를 찾아가야만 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 진실을 파헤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알렉산더 헤이스팅스입니다. 미국 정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펜타곤이라는 엄청 큰 건물에서요. 매일 아침이면 진한 파란색 정장을 입었죠. 구두끈도 단정하게 매고 가죽 서류 가방을 들고 출근했어요. 저는 제가 엄청 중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이날 아침도 평소와 똑같았어요. 큰 나무 책상에 앉아서 창문 밖을 바라보고 있었죠. 자동차들이 지나가고 건물들이 쭉 늘어서 있더라고요. 모든 게 평범해 보였어요. 모든 게 안전해 보였죠. 그런데 저한테 비밀이 하나 있었어요. 한국 기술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거든요. 한국 과학자들이 그냥 미국 아이디어만 따라한다고 생각했어요. 사람들한테 맨날 이런 말을 했죠. 한국 사람들은 새로운 걸 만들 수 없어. 우리가 먼저 만든 걸 따라하기만 해. 제 생각이 완전히 틀렸던 거예요. 아주 아주 틀렸죠. 하지만 그때는 몰랐어요. 그러고 있는데 전화가 울렸어요. 특별한 전화기예요. 중요한 사람들만 이 전화로 전화할 수 있거든요. 전화기 너머로 들리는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모리슨 장군이었는데 이분은 절대 무서워하지 않는 분이거든요. 7호실로 지금 당장 와. 서류 가방을 들었는데 손이 조금씩 떨렸어요. 긴 복도를 걸어갔죠. 7호실은 창문이 없는 방이었어요. 벽마다 큰 텔레비전 화면들이 걸려 있었죠. 화면에는 지도와 숫자들이 나와 있었어요. 모든 게 빨간색이었죠. 빨간색은 위험하다는 뜻이에요. 실패했다는 뜻이거든요. 제일 큰 화면에 6개의 선이 보였어요. 이 선들은 저희 미사일이 어디로 갔는지 보여주는 거였죠. 저희 미사일은 특별해요. 안 보이는 신호를 이용해서 목표를 찾아가거든요. 절대 빗나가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은 빗나갔어요. 6발 모두 목표를 빗나갔죠. 이란에 있는 건물을 맞춰야 했는데 엉뚱한 방향으로 날아가 버렸어요. 300m나 빗나갔어요. 집을 맞춰야 하는데 옆집을 맞힌 셈이죠. 속이 뒤틀렸어요. 얼굴이 화끈거렸죠. 이런 일이 일어날 리 없는데. 빅터라는 사람이 제게 다가왔어요. 손에 서류를 들고 있었죠. 빅터는 캐나다 사람이에요. 컴퓨터랑 기술에 대해 아주 똑똑한 사람이거든요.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알아요. 빅터가 조용히 말했어요. K코드 프로젝트 기억하세요? 고개를 저었어요. 그런 프로젝트는 기억이 안 났거든요.
2021년에 있었어요. 한국 과학자와 함께 일했죠. 이름이 정민재였어요. 이분이 저희 미사일을 완벽하게 만들어줬어요. 한 번도 목표를 빗나간 적이 없었죠. 빅터가 종이 한 장을 보여줬어요. 정민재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죠. 나머지는 전부 검은 잉크로 지워져 있었어요. 누군가 이 사람에 대한 모든 정보를 지워버린 거예요. 지금 어디 있어요? 제가 물었어요. 모르겠어요. 빅터가 말했죠. 저희가 내쫓았거든요. 더 이상 필요 없다고 했어요. 한국 과학자들은 미국 프로젝트에 어울리지 않는다고 했죠. 가슴이 답답해졌어요. 제가 한국 사람들에 대해 나쁘게 말했던 모든 순간들이 떠올랐어요. 한국 과학자들한테 심하게 굴었던 모든 순간들이요. 그분을 찾아야 해요. 빅터가 말했어요. 그분 없이는 저희 미사일이 계속 빗나갈 거예요. 그분 없이는 나라를 지킬 수 없어요. 의자에 주저앉았어요. 한국 사람들에 대해 믿고 있던 모든 게 틀렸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들의 기술에 대해 말했던 모든 게 바보 같았던 거예요. 한국 과학자가 저희 미사일을 완벽하게 만들어준 거였어요. 그분을 내쫓으니까 미사일이 작동을 안 하는 거였죠. 제가 한국의 도움은 필요 없다고 말한 사람이에요. 미국 기술이 더 좋다고 말한 사람이었죠. 이 끔찍한 실수를 만든 장본인이었어요. 큰 화면들이 계속 빨간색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눈을 감았어요. 깊게 숨을 쉬었죠. 눈을 떴을 때 뭘 해야 하는지 알았어요. 정민재 씨를 찾아야 해요. 다시 모셔와야 해요. 사과해야 해요. 하지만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었어요. 한국 사람들에 대해 제가 틀렸다는 걸 인정해야 했어요. 그들에 대한 제 생각이 바보 같고 나빴다는 걸 인정해야 했죠. 이게 실패한 미사일보다 더 무서웠어요. 평생 다른 사람들보다 제가 낫다고 믿고 살았거든요. 미국 기술이 항상 최고라고 생각하고 살았어요. 이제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 중 일부가 한국에서 온다는 걸 받아들여야 했어요. 빅터를 바라봤어요. 제가 뭔가 말하기를 기다리고 있었죠. 도와주세요. 그분을 찾을 수 있게요. 빅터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 일이 쉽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죠. 정민재 씨가 저희를 미워할 이유는 충분했어요. 그분의 뛰어난 재능을 이용해놓고는 쓰레기처럼 버렸으니까요. 의자에서 일어났어요. 완벽했던 제 정장이 어깨에 무겁게 느껴졌어요. 가죽 서류 가방이 100kg처럼 무거웠죠. 하루 아침에 제 세상의 모든 게 바뀌었어요. 능력 없다고 생각했던 한국 과학자가 실제로는 세계 최고의 과학자였어요. 완벽하다고 생각했던 미국 기술이 실제로는 그분의 도움 없이는 고장난 거였죠. 치료실에서 나왔어요. 복도는 똑같아 보였지만 제 기분은 달랐어요.
아침에 이 방에 들어왔던 알렉산더 헤이스팅스와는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죠. 저는 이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에요. 틀렸던 사람이에요. 한국 과학자를 찾아가서 제 나라를 구해달라고 빌어야 하는 사람이었어요. 제 모험이 이렇게 시작됐어요. 영광이나 자부심으로가 아니라 실패와 부끄러움으로요. 승리가 아니라 제가 한때 보잘것없다고 생각했던 분이 필요하다는 깨달음으로요. 제 세상이 무너졌어요. 이제 다시 세워야 해요. 조각조각 다시 맞춰가면서요. 정민재 씨를 찾는 것부터 시작해서 말이에요. 제 사무실로 돌아갔어요. 정민재 씨에 대한 파일이 책상 위에 놓여 있었어요. 파일을 다시 열었어요. 제일 위에 정민재라는 이름이 검은 글씨로 적혀 있었죠. 그 아래는 전부 진한 검은 잉크로 덮여 있었어요. 누군가 이 사람을 저희 기록에서 지우려고 아주 열심히 일했나 봐요. 뭔가 이상했어요. 과학자에 대한 정보를 왜 숨기려고 했을까요? 왜 그분의 연구를 사라지게 만들었을까요? 어쩌면 빅터가 틀렸을지도 몰라요. 어쩌면 이 한국분이 빅터가 생각하는 만큼 뛰어나지 않을지도요. 전화를 들고 비서에게 전화했어요. 커피를 가져다 달라고 했죠. 진하고 쓴 커피로요. 뭔가 제 뇌를 깨워줄 게 필요했거든요. 기다리는 동안 창문 밖을 내다봤어요. 아래길에서 자동차들이 오가고 있었죠. 사람들이 직장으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여기서 보니까 모든 사람이 작아 보였어요. 믿을 만한 사람들에게 전화해보기로 했어요. 빅터가 틀렸다고 말해줄 수도 있잖아요. 미국 기술이 여전히 세계 최고라고 말해줄지도 모르고요. 먼저 베이커 대령에게 전화했어요. 네바다에 있는 비밀 기지에서 미사일 실험을 담당하는 분이거든요. 항상 제 말에 동의해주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오늘 베이커 대령 목소리가 피곤하고 걱정스러워 들렸어요. 알렉산더, 우리가 3년 동안 문제를 겪고 있어. 특정 외국 과학자들과 일을 중단한 이후부터 말이야. 정확도가 계속 떨어지고 있어. 전화를 끊었어요. 손이 떨리고 있었죠. 다음으로 패트리시아 웹 박사에게 전화했어요. 저희 컴퓨터 시스템을 설계하는 분이에요. 아주 똑똑하고 미국에 충성심이 강한 분이거든요. 우리가 실수했어요. 웹 박사가 말했어요. 뛰어난 사람들이 함께 일하고 있었는데 더 이상 필요 없다고 판단했죠. 미국 과학자들만으로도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틀렸어요. 빅터가 문을 두드렸어요. 제가 대답하기도 전에 들어왔죠. 손에 또 다른 서류들을 들고 있었어요. 보고 싶지 않은 증거들이었어요. 정민재 씨와 함께 일했던 사람들을 찾았어요. 빅터가 말했어요. 그분들이 당신과 이야기하고 싶어 해요. 고개를 저었어요. 아무하고도 이야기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이 하루 전체가 사라졌으면 좋겠었어요. 제가 똑똑하고 중요한 사람이라고 믿었던 아침으로 돌아가고 싶었죠. 그분들 말로는 정민재 씨가 지금까지 만난 과학자 중 최고였다고 해요. 빅터가 계속 말했어요. 아무도 풀 수 없는 문제를 풀 수 있는 분이었다고요. 빅터가 제 책상에 사진 3장을 놓았어요. 여러 나라 과학자들 사진이었죠.
호주에서 온 금발머리 여성. 캐나다에서 온 짧은 검은 머리 여성. 독일에서 온 두꺼운 안경을 쓴 남성. 에밀리 블룸은 지금 하버드에서 가르치고 있어요. 빅터가 설명했어요. 사만다 리는 구글에서 일하고 있고요. 칼 하인리히는 유럽의 큰 연구소에서 일해요. 모두 정민재 씨에 대해 같은 말을 했어요. 에밀리 블룸의 사진을 집어들었어요. 똑똑하고 친절해 보였어요. 10년 전 암으로 세상을 떠난 제 딸과 비슷한 눈을 하고 있었죠. 뭐라고 했어요? 제 목소리가 약하고 작게 들렸어요. 정민재 씨가 에밀리의 딸 목숨을 구했다고 했어요. 개인 시간에 특별한 의료용 스캐너를 만들어줬대요. 돈도 요구하지 않았고요. 그냥 도와주고 싶어서 했다고 해요. 제 손에서 커피잔이 미끄러졌어요. 바닥에 떨어져서 산산조각 났죠. 제 딸이 생각났어요. 병원에서 죽어가는 딸을 바라보던 기억이요. 누군가, 그 누구라도 딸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기계를 만들어줬으면 하고 바랐던 기억이요. 정민재 씨가 그런 기계를 만들었어요. 다른 사람의 딸을 위해서요. 무료로요. 또 다른 얘기도 있어요. 빅터가 계속 말했어요. 정민재 씨가 저희 프로젝트를 떠난 이유가 인종차별 때문이라고 해요. 한국 사람이라는 이유만으로 사람들이 나쁘게 대했기 때문이라고요. 무슨 뜻인지 알아요. 제가 그 죄를 지었다는 것도 알아요. 한국 사람들이 새로운 걸 만들 수 없다고 말했던 모든 순간들이 떠올랐어요. 그들이 미국 아이디어만 베낀다고 말했던 모든 순간들이요. 누군가 한국 기술을 언급할 때마다 눈을 굴렸던 모든 회의들이요. 저는 인종차별주의자였어요. 몇 년 동안 그래왔죠. 그리고 제 인종차별이 미국의 최고 방어기술을 잃게 만들었을지도 몰라요. 빅터가 저를 조심스럽게 지켜보고 있었어요. 제가 드디어 진실을 이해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었죠. 정민재 씨는 지금 어디 계세요? 제가 물었어요. 오리건주 포틀랜드요. 작은 전자회사에서 일하고 있어요. 화재 경보기나 안전장비를 만드는 회사예요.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는 간단한 물건들이요. 이 뛰어난 과학자가 첨단 미사일 대신 연기 감지기를 만들고 있다는 상상을 했어요. 미국을 강하게 만드는 대신 가족들을 안전하게 지켜주고 있다는 상상을요. 우리가 천재를 버렸구나. 속삭이듯 말했어요. 빅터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이제 그분이 다시 필요해요. 의자에서 일어났어요. 저 어딘가 오리건주 포틀랜드에 저희 고장난 미사일을 고칠 수 있는 분이 계세요. 제가 쫓아내는데 일조한 그분이요. 저 같은 사람들 때문에 저희를 도와주기 싫어할지도 모르는 그분이요. 빅터를 돌아봤어요. 그 세 과학자들과 만날 자리를 만들어주세요. 그분들 이야기를 들어야겠어요. 우리가 무엇을 잃었는지 이해해야 해요.
빅터가 오늘 처음으로 웃었어요. 이미 연락했어요. 당신의 전화를 기다리고 있어요. 다음 날 아침 포틀랜드로 갈 짐을 쌌어요. 옷을 개면서 손이 떨리고 있었죠. 한 사람을 만나러 가는 게 이렇게 떨린 적은 처음이었어요. 포틀랜드는 워싱턴 DC와 달라 보였어요. 건물들이 더 작았죠. 나무와 산이 더 많았고요. 공기 냄새도 더 깨끗했어요. 모든 게 더 평화로워 보였죠. 공항에서 차를 빌렸어요. 도시를 운전하면서 손에 땀이 나고 있었어요. GPS 안내를 따라 도시 가장자리에 있는 공업지역으로 갔죠. 벨로라 일렉트로닉스가 있는 곳이었어요. 주변 주차장에는 픽업트럭과 일반 승용차들이 주차되어 있었어요. 펜타곤에 있는 것 같은 멋진 차들은 없었죠. 렌터카를 주차하고 잠시 앉아 있었어요. 심장이 빨리 뛰고 있었어요. 마치 계단을 뛰어 올라간 것처럼요. 건물 정문으로 걸어갔어요. 간단한 간판에 벨로라 일렉트로닉스 화재 안전 장비라고 적혀 있었죠. 유리문을 통해 플라스틱 의자들과 오래된 잡지들이 놓인 작은 대기실이 보였어요. 제가 예상했던 것과 달랐어요. 천재 과학자라면 비싼 장비가 있는 멋진 연구소에서 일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대신 정민재 씨는 수리점 같아 보이는 곳에서 일하고 계셨어요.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종이 울려서 제가 왔다는 걸 알렸죠. 금속과 플라스틱 냄새가 났어요. 건물 뒤쪽에서 기계가 윙윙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젊은 여성이 책상 뒤에 앉아 있었어요. 호기심 어린 눈으로 저를 올려다봤죠. 모든 사람이 작업복을 입는 곳에서 제가 비싼 정장을 입고 있으니까 눈에 띌 수밖에 없었어요. 주차장에 핀 꽃 같았죠. 정민재 씨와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제 목소리가 너무 딱딱하고 격식적으로 들렸어요. 그 여성이 전화기를 들고 조용히 말했어요. 몇 분 후에 전화를 끊고는 문을 가리켰죠. 작업장에서 뵙겠다고 하세요. 문을 통과해서 작업대와 도구들로 가득한 큰 방에 들어갔어요. 바닥은 콘크리트였고 천장이 높았죠. 형광등이 머리 위에서 윙윙거리고 있었어요. 회색 유니폼을 입은 작업자들이 자신들의 프로젝트에 몰두해 있었는데 가족들을 안전하게 지켜줄 장치들을 만들고 있었어요. 그때 그분을 봤어요. 정민재 씨가 방 뒤쪽에 있는 작업대 앞에 서 계셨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키가 작으셨는데 검은 머리에 친절한 눈을 하고 계셨어요. 다른 작업자들과 똑같은 회색 유니폼을 입고 계셨죠. 손은 깨끗했지만 튼튼해 보였어요. 보고서만 쓰는 손이 아니라 실제로 뭔가를 만드는 손 같았어요. 제가 다가가는 걸 보시고 고개를 드셨어요. 얼굴에는 아무 감정도 드러나지 않았어요. 화도 기쁨도 놀라움도 없었죠. 그냥 차분한 관심만 있었어요. 며칠 동안 두려워하면서 동시에 기대했던 순간이었어요. 제가 무시했던 천재성을, 제가 모욕했던 민족성을 가진 분과 드디어 마주보고 있었어요. 지금 절실히 필요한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과 말이에요. 깊게 숨을 쉬고 그분을 향해 걸어갔어요.
앞으로 몇 분 안에 제가 할 말이 미국이 두 번째 기회를 얻을 수 있을지 결정할 거라는 걸 알고 있었죠. 정민재 씨가 차분한 눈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간단한 작업장에서 제가 비싼 정장을 입고 있는 걸 봐도 놀라는 기색이 없었어요. 들고 있던 도구를 내려놓고 제가 말하기를 기다리고 계셨죠. 비행기에서 연습했던 모든 말들이 머릿속에서 사라졌어요. 석상처럼 서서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몰랐죠. 미국 정부에서 오셨군요. 정민재 씨가 조용히 말했어요. 질문이 아니었어요. 이미 제가 누군지 아시고 계셨거든요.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희 미사일이 실패했어요. 제가 말했어요. 도움이 필요해요. 정민재 씨의 표정은 변하지 않았어요. 도구를 다시 들고 작은 전자장치를 계속 만지고 계셨죠. 손이 조심스럽고 정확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저는 더 이상 무기 관련 일을 하지 않아요. 고개를 들지 않으면서 말씀하셨어요. 지금은 생명을 구하는 물건을 만들어요. 화재 경보기요. 가스 감지기요. 가족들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장비들이죠. 작업장 주위를 둘러봤어요. 모든 작업대에 사람들을 위험으로부터 보호하는 장치들이 놓여 있었어요. 불이 날 때 가족들을 깨워줄 연기 감지기들이요. 독성 가스에 대해 경고해줄 일산화탄소 경보기들이요. 노인분들이 넘어졌을 때 도움을 요청할 움직임 센서들이요. 적들을 파괴하는 물건을 만드는 펜타곤과는 너무 달랐어요. 여기서는 정민재 씨가 무고한 사람들을 구하는 물건들을 만들고 계셨어요. 죄송해요. 제가 말했어요. 목소리가 작고 떨리면서 나왔어요. 저희가 어떻게 대했는지 정말 죄송해요. 정민재 씨가 일을 멈추고 저를 바라봤어요. 눈이 화나 있지는 않았지만 친근하지도 않았어요. 그냥 피곤해 보였어요. 이런 말을 전에도 들어봤다는 듯이요. 당신들은 제 연구를 이용해놓고는 저를 버렸어요. 그분이 말했어요. 한국 과학자들은 중요한 미국 프로젝트에 어울리지 않는다고 했죠. 저를 믿지 못한다고 추가 보안 검사를 받게 만들었고요. 하나하나 말씀하실 때마다 주먹으로 맞는 것 같았어요. 제가 이런 말들을 했던 모든 회의들이 떠올랐어요. 사람들이 한국 기술을 언급할 때마다 눈을 굴렸던 기억이요. 제가 다른 나라 과학자들보다 낫다고 생각했던 기억이요. 모든 게 틀렸었어요. 정민재 씨가 돌아오기로 동의하셨는데 세 가지 조건이 있었어요. 첫째, 미국만이 아니라 여러 나라가 함께 기술을 관리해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둘째, 정직한 사람들로 이루어진 감시단이 무고한 사람들을 해치지 않는지 지켜봐야 한다는 것이었고요. 셋째, 약속을 어기면 언제든 협력을 중단할 수 있다는 것이었어요. 선택의 여지가 없어서 조건들에 동의했어요. 미국에는 그분의 도움이 필요했거든요. 2주 후 워싱턴의 지하 연구소로 돌아왔어요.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서 나올 법한 곳 같았어요. 컴퓨터 화면들이 벽을 덮고 있었죠. 전자 덩굴처럼 케이블들이 천장을 가로지르고 있었어요. 강력한 기계들이 내는 소리로 공기가 윙윙거리고 있었어요.
정민재 씨가 그 모든 것의 중심에서 일하고 계셨어요. 손가락이 공중에 떠있는 홀로그램 화면 위에서 춤추고 있었죠. 숫자와 도표들이 마법처럼 나타났다 사라졌다 했어요. 다른 과학자들이 놀라운 눈으로 그분의 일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에밀리 블룸이 보스턴에서 날아왔어요. 사만다 리는 캘리포니아에서 왔고요. 칼 하인리히는 독일에서 도착했어요. 모두 정민재 씨와 다시 일할 수 있어서 들떠 있었어요. 함께 우리의 편견과 어리석음으로 파괴했던 것들을 다시 만들어가고 있었죠. 첫 번째 실험이 네바다 사막에서 열렸어요. 이란의 실제 목표물처럼 보이는 가짜 건물들을 세웠어요. 어떤 건물들은 저희가 막고 싶은 핵시설을 나타냈어요. 다른 건물들은 무고한 가족들이 사는 민간 지역을 나타냈죠. 정민재 씨의 새로운 미사일 시스템은 똑똑한 로봇 같았어요. 군사 목표물과 민간 건물의 차이를 구별할 수 있었거든요. 정확히 어디를 공격하고 어디를 피해야 하는지 알고 있었어요. 실험용 미사일이 은색 화살처럼 공중을 날았어요. 인공위성에 보이지 않는 신호를 이용해서 휘어지고 경로를 조정했어요. 마지막 순간에 에너지 펄스를 방출해서 핵시설의 냉각 시스템만 정지시켰어요. 민간 건물들은 완전히 손상되지 않았죠. 실험이 완벽했어요. 통제실에 있던 모든 사람이 환호하고 박수를 쳤어요. 자랑스러우면서 동시에 안도감이 들었어요. 하지만 그때 제가 생애 최대의 실수를 저질렀어요. 펜타곤의 상관들에게 더 이상 실험을 기다릴 필요가 없다고 설득했어요. 더 빠르니까 실제 임무에서는 우리의 오래된 목표 설정 시스템을 사용하자고 말했어요. 항상 그랬듯이 성급하고 오만했던 거예요. 정민재 씨가 이건 위험하다고 경고하셨어요. 낡은 시스템은 군사 목표물과 민간 목표물을 구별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죠. 더 많은 실험을 기다려달라고 간청하셨어요. 저는 그분의 경고를 무시했어요. 제가 그분보다 더 잘 안다고 생각했거든요. 낡고 고장난 시스템을 사용해서 발사를 허가했어요. 미사일이 성공에 대한 저희 희망을 안고 이란을 향해 날아갔어요. 20분 동안 추적 화면에서 모든 게 완벽해 보였어요. 미사일이 올바른 경로를 따라가고 있었죠. 예정대로 목표 지역에 접근하고 있었어요. 그때 재앙이 일어났어요. 핵시설을 맞히는 대신 저희 미사일이 가족들을 위한 새 아파트를 짓고 있던 건설 현장에 떨어졌어요. 폭발로 세 동의 건물이 파괴되고 네 동이 손상됐어요. 47명이 심하게 다쳤고요. 사무실에서 텔레비전 뉴스를 봤어요. 구조대원들이 생존자를 찾기 위해 잔해를 파헤치고 있었어요. 구급차들이 부상자들을 병원으로 실어 나르며 오가고 있었어요. 모든 게 제가 정민재 씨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어요. 새벽 3시에 사무실에 혼자 앉아 있었어요. 비싼 정장이 구겨지고 커피 자국이 묻어 있었죠.
울어서 눈이 빨갛게 되어 있었고요. 정민재 씨가 저를 찾아왔어요. 화를 내거나 나쁜 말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제 책상 맞은편 의자에 앉아서 기다리고 계셨죠. 제가 그 사람들을 다치게 했어요. 속삭이듯 말했어요. 정민재 씨가 오랫동안 조용히 계셨어요. 그러다가 무서워하는 아이에게 말하는 부모님 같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기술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 그분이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어떻게 사용하는지 아주 조심해야 해요. 항상 무고한 사람들을 보호하는 걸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해요. 저를 미워할 충분한 이유가 있는 이분을 바라봤어요. 인종 때문에 나쁘게 대했고 경고를 무시해서 끔찍한 비극을 일으켰잖아요. 그런데도 여전히 제가 실수해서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하셨어요. 그때 진정한 지혜가 무엇인지 드디어 깨달았어요. 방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에요. 자신보다 다른 사람들을 더 생각하는 거예요. 자신이 얼마나 중요한지 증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무고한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 재능을 사용하는 거예요. 평생 거꾸로 살아왔던 거예요. 다른 사람들보다 우월하다는 데서 힘이 나온다고 생각했어요. 이제야 진정한 힘은 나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할 때 나온다는 걸 깨달았어요. 정민재 씨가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교훈을 가르쳐 주셨어요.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기술도 그것을 제대로 사용할 지혜가 없으면 아무 소용없다는 것을요. 끔찍한 사고가 일어난 후 3일 동안 잠을 잘 수 없었어요. 뉴스에서 우는 그들의 가족들이 보였어요. 부상자들을 도우려고 달려가는 구급차 소리가 들렸죠. 정민재 씨와 그의 팀이 밤낮으로 제가 망가뜨린 것을 고치고 있었어요. 미사일 시스템을 처음부터 다시 만들었죠. 이번에는 사람처럼 생각할 수 있는 특별한 컴퓨터 프로그램을 추가했어요. 이 프로그램들은 건물을 보고 가족들이 살고 있는지 아니면 무기를 만드는 곳인지 알 수 있었거든요. 그분들이 일하는 모습을 지켜봤지만 더 이상 명령하지 않았어요. 서두르라고 하지도 않았고요. 미국 방식이 더 좋다고 말하지도 않았어요. 그냥 듣고 배웠죠. 새로운 시스템은 마치 현명한 선생님이 각각의 미사일을 안내하는 것 같았어요. 미사일이 뭔가를 마치기 전에 컴퓨터가 스스로에게 중요한 질문들을 했어요. 이 건물에 아이들이 있나? 무고한 사람들이 여기서 일하나? 누구도 다치게 하지 않고 위험한 활동을 막을 다른 방법이 있나? 컴퓨터가 나쁜 사람들만 다칠 거라고 완전히 확신하지 못하면 미사일이 방향을 바꿔서 폭발하지 않았어요. 목표를 놓치는 게 무고한 사람들을 다치게 하는 것보다 나았거든요. 네바다 사막에서 새로운 시스템을 다시 실험했어요. 이번에는 제가 간섭하지 않았어요. 정민재 씨와 그의 팀이 모든 결정을 내리도록 했죠. 실험이 완벽했어요. 미사일이 목표를 찾아서 위험한 장비만 정지시켰어요. 가짜 민간 건물들은 모두 완전히 안전했죠. 무고한 사람들은 다치지 않을 거였어요. 하지만 정민재 씨는 그냥 저희 미사일을 고치는 것만으로는 만족하지 않으셨어요. 더 큰 아이디어가 있으셨거든요. 이 기술이 한 나라만의 것이어서는 안 돼요. 그분이 저에게 말했어요. 전 세계의 것이어야 해요.
그래야 모든 사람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지켜볼 수 있어요. 처음에는 이 아이디어가 무서웠어요. 미국이 최고의 무기를 가지고 다른 나라들에게는 비밀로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데 익숙했거든요. 하지만 제 예전 생각들이 많은 것에 대해 틀렸다는 걸 배우고 있었어요. 정민재 씨가 계획을 설명해 주셨어요. 여러 나라의 대표들이 함께 협력해서 이 기술이 무고한 사람들을 보호하는 데에만 쓰이도록 하는 거였어요. 어떤 나라든 민간인들을 해치려고 사용하면 다른 나라들이 막는 거죠. 정민재 씨가 이 아이디어를 유엔에서 발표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로 했어요. 유엔은 전 세계 거의 모든 나라의 대표들이 모여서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곳이에요. 뉴욕으로 가는 비행기가 이번에는 다르게 느껴졌어요. 미국의 힘을 보여주러 가는 게 아니었어요. 전 세계가 더 안전해질 수 있는 무언가를 나누러 가는 거였죠. 유엔 건물은 높고 유리로 만들어져 있었어요. 안에는 193개국의 대표들이 거대한 강당에 앉아 있었어요. 어떤 분들은 저처럼 정장을 입고 있었고요. 다른 분들은 고향 나라의 전통 옷을 입고 있었어요. 모두 정민재 씨의 발표를 들으러 온 분들이었죠. 정민재 씨를 회의에 소개했어요. 마이크에 대고 말하는데 목소리가 조금 떨렸어요. 이분이 최고의 기술도 지혜 없이는 소용없다는 걸 가르쳐 주셨어요. 제가 말했어요. 무고한 사람들을 보호하는 게 군사력을 보여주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걸 가르쳐 주셨죠. 정민재 씨가 연단으로 걸어가셨어요. 그렇게 많은 중요한 사람들 앞에 서니까 작아 보였지만 목소리는 또렷하고 힘이 있었어요. 새로운 미사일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하셨어요. 성공한 실험들의 영상을 보여주셨죠. 민간인들을 보호하는 컴퓨터 프로그램에 대해 말씀하셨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이 기술이 한 나라가 비밀로 간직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과 나눠야 하는 이유를 설명하신 거였어요. 기술에는 국적이 없어요. 정민재 씨가 말씀하셨어요. 한국의 아이디어가 미국의 자원으로 개선되고 독일 과학자들이 실험하고 호주의 지혜가 안내한 것은 모든 인류의 것이에요. 그분의 말을 들으면서 자랑스러웠어요. 하지만 예전에 느꼈던 자부심과는 달랐어요. 예전에는 다른 사람들보다 낫다는 것에 자부심을 느꼈거든요. 이제는 저보다 큰 무언가의 일부가 된다는 것에 자부심을 느꼈어요. 42개국이 정민재 씨의 제안에 투표했어요. 31개국이 이 기술을 감시할 국제위원회를 만드는 것에 동의했어요. 미국을 좋아하지 않는 나라들도 이 프로젝트에 함께 일하기로 했어요. 6개월 후 펜타곤 사무실에 앉아 있었는데 모든 게 바뀌어 있었어요. 같은 나무 책상이지만 다른 서류들이 놓여 있었죠. 적들을 무찌르는 것에 대한 보고서 대신 분쟁 지역의 민간인들을 보호하는 문서들을 읽고 있었어요. 여전히 진한 파란색 정장을 입고 가죽 서류 가방을 들고 다녔어요.
여전히 회색 머리에 진지한 눈을 하고 있었죠. 하지만 속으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정민재 씨가 한 달에 한 번씩 제 사무실을 찾아와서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보고해 주셨어요. 오늘도 제 책상 맞은편에 앉아서 새로운 기술로 얼마나 많은 민간인들의 생명이 구해졌는지 보여주는 서류 더미를 들고 계셨어요. 지난 6개월 동안 17번의 군사 작전이 있었어요. 그분이 말씀하셨어요. 민간인 사상자는 0명이었어요. 시스템이 매번 완벽하게 작동했어요. 고개를 끄덕이고 유엔으로 보낼 보고서에 서명했어요. 서명할 때마다 과거에 저질렀던 실수들에 대한 작은 속죄가 되는 기분이었어요. 1년 전에는 강하다는 게 다른 사람들보다 낫다는 뜻이라고 믿었어요. 미국을 보호한다는 게 다른 모든 사람들을 불신한다는 뜻이라고 생각했죠. 이제는 진정한 힘이 자신이 틀렸을 때 인정하는 데서 나온다는 걸 알아요. 진정한 보호는 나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할 때 나와요. 진정한 지혜는 누군가의 피부색이나 출신 국가가 그 사람이 얼마나 똑똑하고 좋은지와는 아무 관계가 없다는 걸 배우는 거예요. 사무실 창문에 비친 제 모습을 봤어요. 같은 얼굴이 저를 바라보고 있었지만 눈이 달랐어요. 두려움과 편견으로 세운 벽 너머를 본 눈이었어요. 한때 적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의 좋은 면을 보는 법을 배운 눈이었죠. 영웅의 여행이 항상 용을 무찌르거나 왕국을 구하는 것만은 아니에요. 때로는 자신의 무지라는 용과 싸우고 자신의 영혼을 구하는 거예요. 저는 여전히 알렉산더 헤이스팅스예요. 하지만 이제는 제 딸이 자랑스러워할 버전의 제가 되었어요. 정민재 씨의 지혜가 만들어주신 버전이요. 더 나은 무기가 아니라 누가 보호받을 자격이 있고 누가 신뢰받을 자격이 있는지에 대한 더 나은 생각 방식이요. 그리고 기밀 기술과 달리 이 지혜는 모든 사람과 나누어야 하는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